자, 안녕하세요, 나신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잠깐 검은 화면 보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왕 무지개하고 샌돌이하고 어, Mineplex 슈퍼 스매시 몹을 아, 왜 튕겨나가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오 초. 아, 됐다.
해볼랍니다.
어, 나 못 들어갔어요!
뒤질라고 허브 쳐서 이십삼 서버로 와.
왜 내 탓을 해?
아이,
아, 니 탓이죠. 님이 부족. 아, 님 때문에 기다려야 되잖아요, 삼십 초.
내가 한번 뚜시 한번 챙겨볼까?
삼십 초의 아,
안 되네, 난. 난 아직 뚜시 안 되네.
삼십 초의 아까움. 잘 알고 있죠, 우리가.
나 마녀 사야지.
헷!
예, 저는 마그마 크림을 쓰고 무지개는 무지, 무지개는
전 닭이야! 닭, 닭!
유령말.
다람쥐 안 나온, 다람쥐 안 나오냐?
스켈레톤 말, 무, 아니, 다람쥐는 다람쥐 겸
유령말인.
다람쥐 좋아해.
샌돌이는
딱딱딱. 치킨, 치킨.
치킨을 씁니다. 치느님 쓰죠?
우리, 아, 진짜 다람쥐는 왜 안 나오냐?
닭닭닭. 치느님, 치느님, 치느님!
나 진짜 그게 안 나와.
뭐야?
나 튕겼, 나도
어, 나 갑자기 튕겼어.
나도 챙겼어.
튕겼어.
다 챙겼어.
뭐야.
생각, 아.
파티원이,
삼,
현재 연결됐다. 다시 들어가자.
삼십 또 기다려야 돼. 이씨, 이런. 아니, 이거 어쩌자고
이런, 왜 이래?
넌 그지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그냥. 아니, 삼십 초 왜 기다리게 만들어 놓은 거지? 이해가 안 돼.
자기 마음. <laughs> 자기 마음.
와, 나 신한 저기 새길 수 있어.
몇째?
세계.
메이플 스토리에서 보는 세계수 저기 있다고 미친놈아. 저길 봐봐.
난 메이플 스토리 안 해.
아, 그래, 맞네.
앙티크래프트. 와, 세계수 졸라 크다.
이번에 못, 이번에 못 들어오면은 그냥 버린다. 근데 왜 안, 왜 안 들어가질까? 짜증나네. 다시 나왔다가 따.
아니야, 다른 거.
됐네.
안 들어가죠. Their current 뭐라는 거야, 저. 안 들어가죠?
안 들어, 가실 때가 있어. 그런 경우가, 어, 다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처음 봤어.
얘들아, 서버를 바꾸자.
아, 이 개, 아니.
그래, 서버 갈래.
이십 있어.
이, 어, 들어,
어, 씨발, 들어가전. 아니, 튕겼네. 아, 어, 야, 야, 파장이 옮기니까 나도 같이 옮겨줘.
야, 그래?
맞아.
아, 야, 파지 다시 걸어봐, 다시나.
근데, 파, 근데 파티가 안 돼 있어.
잠깐만.
어휴, 어?
야, 십삼 섭, 십삼 서버로 와, 십삼 섭.
왜?
거써 넣은.
사람이,
십삼 서 파티 초대해.
내 이름은 외웠겠, 내 이름 외웠겠지.
아,
당연하지. 외워야지. 그 쪼잔한 그 단, 단어.
아, 나 잘못 쳤어.
외워야지. 아, 설마.
오케이, 써니라 치면은 되는데, 뭐.
그냥, 그냥 오케이에스까지만 쳐도 돼.
<laughs> 오케이, 써니라 치면.
맞아.
하긴, 딱 한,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여기 파티 플러그인은 좋은 게 오케이 선 안 치고 그냥 오케이에스까지만 쳐도 바로 일단
오케이, 선, 세븐, 에프에이원. 난 레인이라 치면 레인보우, 레인보우 공칠팔 됐다.
됐다. 닭을 하겠다.
좋았어, 나 이제, 나 이제 마녀 사야지.
많이 벌써 살 수가 있어?
아, 나 육천삼십구 점이야.
와우. 나
근데 안
개, 부,
삼천오백인데.
살 거야.
근데 안 살 거.
삼천오백인데.
씨, 돼, 돼지를 사야지.
다음은 블레이드를 살 거야.
내가 미쳤다고. 나 돼지 살 거.
자, 마그마 크림이죠?
돼지.
마그마 큐브.
아, 이 맵이, 아, 좀 에반데. 야, 잠깐만.
응?
닭도 그 버그 자리에 할 수 있지 않나? 잠깐만.
어, 갈 수 있어.
나도 자- 위치만 잘 맞추면 할 수 있지 않냐?
개보겠습니다, 제가.
나도 갈 수 있어. 나도 이거 본듯이 이거, 나도 이거 볼로시 잘 쓰면 가.
나도 갈 수 있어.
자,
빠가는 뭐 하냐?
팀 오케이 선.
해보.
어, 오케이 선 설마 팀을 할 거니? 저 멍청이랑?
아, hello. 아, 쟤야. 아, 아까 전에 걔 아니야. 아, 나 아까 전에 쟤랑 첫, 친했던 애거든.
나 이쿠 할래. 야, 나 신나, 나 이쿠! 파오!
No.
왜 니가 날라가?
패기. 이거지, 패기. Yo, man. 패기. 야, 봐봐. 내, 제가 알, 아, 알던 사이였거든, 쟤랑. 자, 무시해주는 센스. 크, 드립니다. 무시해줘야 해, 저런 애들.
야, 나 신이가 내 이쿠에 날라갔어.
그래서 얘는 갑자기 잠수 탔어.
이쿠! 팍!
얘 어디 갔어? 안 돼! 너무 아파!
너 여기서 나가. 왜요? 왜 안 돼?
네 칸 달았어.
야야야, 나 다시 왔어.
극협. 네 칸 달았다고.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나신아, 비켜, 여기서. 야, 날라가라, 이쿠!
안 돼!
니가
야, 다 비켜줘요! 어디 갔어?
죽었어.
자, 아까 전에 쟤, 나 쟤랑 친했던 애인데, 팀 하자고 했는데 배신함.
큐 샀어, 내가.
배신 지리고요, 저는.
푸악!
살았다. 나, 스- 내 스킬 없었으면 나 죽었다.
알았어, 왜.
나신아, 너 때문에 내가 죽었어. 이 자식아.
아, 괜, 괜, 난 괜찮.
미친 fireball. 저, 저 미친 넉백.
어, 나 떨어졌어.
저 fireball 미친 넉백.
어? 왜 혼자 떨어지고 그러세요?
혼자 떨어졌어. 아, 원래 이게, 어, 거래 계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이거다!
닌 이제 죽을 거야. 막,
너 왜 니가 날라가? 근데.
어, 뭐야? 얘 아직 살아있어?
지금.
어, 왜 아까 전에 죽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빡! 내가, 내가 죽임, 이쿠슴.
어디 갔어, 얘? 아닌데?
어, 안 죽.
살아있는데?
엄마, 여기다가 본,
미친, 그걸 살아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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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본대시를!
살았다.
나 죽을 뻔했잖아.
엄마.
피 다섯 칸 남았어.
자, 그럼 우리끼리 싸움인가?
왜 싸우고 그래, 우리 팀은. 야, 우리끼리 왜 싸워! 저, 아, 싸워야 하네.
우리끼리 싸워가지고, <laughs> 뭐지, 쟤?
너,
야, 나신, 아니, 레인보우랑 동맹을 해야겠어.
에?
이거는,
너 나랑 동맹이었잖아.
그랬나? 알겠어, 나신이랑 동맹할게, 그래.
쟤 세잖아.
만약에, 나 약해.
씨발, 나 거기까지 가야지.
존나 약해.
너 말고 무지개 말하는 거야.
존나 세. 나, 안 돼!
휘발실 뻔! 네.
어, 무서워, 꺼져. 무서워, 줘!
아, 솔로.
무서워, 무서워!
아, 솔로다, 씨발. 아, 개짜증난다. 아, 그냥 죽일래.
안 돼!
아, 씨발, 나는 왜 팀이 없을까?
어, 너 세니까.
안 돼! 피 두 칸 남았어. 존나 극협이야, 저거.
<laughs> 쟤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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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극협이라고 꺼져, 그냥. 아, 씨발, 존나 무서워요. 안 돼, 맞아, 죽어!
아,
에이!
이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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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형이 도와주러 간다!
으아!
리신! 붕!
이크!
자, 자.
비켜줘연! 아주 강력해! 아주 강력해!
얘들아, 야, 잠깐만 나 건들지 마라. 잠깐만 나 걸, 건들지 말아봐. 소리 줘, 소리, 소리, 소리. 내 마이크 소리 좀 키우게.
봤지?
그래.
나신이랑 하면 왜 나는 왜 이리 딸리지?
<laughs> 아, 잠깐만요.
왜 이렇게 딸리지? 느낌이 이상해. 아이, 그러지 마.
음, 내 앞, 내 앞에
다시 왔어. 가자.
인지를 데리고 왔다.
젤리큐브.
왔다니까, 뭐지기야?
그래? 그런데 뭐?
맞다시오. 비켜줘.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뭐지, 아직 안 죽었어?
어, 쟤, 쟤 닭이잖아!
너 말고 너! 우와, 어, 어.
너, 너.
아? 나 안 죽지?
나 죽었어.
나신아 죽지 마!
뭐지?
너, 너까지 그러지
아니, 이거, 이, 이거 오리 좀 없애면 좋겠어, 솔직히.
나, 아니, 나도 죽, 나도 죽기 전에 내가 본노 있었거든?
마.
아니, 태어나라 갑자기 본노 시켜줬대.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된다. 어, 나 죽었어.
아.
엄마, 쟤 미쳤나.
유튜버 찍는 사람이
이크! 이크 안 맞았다. 그럼 죽자. 샌돌아. 아직도 안 죽었냐?
안 죽었다. 아.
정면을 보소. 그럼 한 번에 끊을게. 어, 안 죽었네.
빨리, 빨리 끝내 하면 한 번에 끝낸다.
얘 피 없을 텐데?
강하다. 강하게 아주 강하다. 아.
네.
강하다고요?
아주 강하다.
닥토네이, 닥토네이도 오빠.
자,
야야.
토네이도. 뼈 토네이도구나.
응.
잘못 말했네.
나 이, 근데 그 마그마 큐브가 이 맵에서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저.
스킬 그냥 그 날아가는 거 잘못 쓰면 바로 용암행이야.
와, 와, 나 백 원 벌었다. 앞으로, 앞으로 이제 아홉 판만 더 하면 돼.
우와, 나,
씨발.
우와, 나 얼마냐? 오십사 원 벌었다.
아, 아홉 판만 더 하면 돼지 산다.
좋겠다.
야, 아머 일 점 오.
팀 레인보우, 팀 안 할 거.
아. 야, 아머 일 길입니다.
난, 나 언제든지 솔로야. 니들이랑 팀하고 싶은데 니들이 팀을 안 해줘, 미친.
힘 해줄게. 버려야겠어.
그래, 고마워. 와, 팀을 얻었다.
얘 너무 아파. 솔직히 레인보우 너무 개 아파. 저거, 저거 한 번에 본시드 맞으면 끝나. 아, 일단은 야, 야, 일단 아이언 골렘 치자. 아이언 골렘, 오케이? 치자.
나 이거
아이언,
야, 진짜.
본킥 이제 제대로 써. 본킥.
푹, 니가?
응, 배웠어.
야, 아이언, 야, 아이언 골렘 쳐라.
어, 어쩌다 본킥 쓰는 거 한번 해보니까, 한번 해보니까, 아예 앞에서 바로 본킥 쓰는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날아가거든.
방금 내가 날렸는데?
응? 같이.
나, 나, 나 날려줘. 나 날려줘, 이렇게.
야, 이걸로 날렸어, 이걸로.
앞에 있으면 내가 막 앞발을 들어. 본킥을 쓰면은.
야, 미야. 됐다, 맞았다. 슈, 큰일 날 뻔했네.
아?
아, 이게 막히다니.
뭐지? 나도 나 죽을 뻔했는데, 누구 때문에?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뭐가 미안하다는 거지, 이는?
아!
레인보우 맞췄거든.
어, 나 죽었어.
아, 씨.
레인보우 맞췄거든.
너 왜,
내가 죽였어, 왜? 네가 왜 나한테 죽어? 미친? 얘가 안 되는데?
니, 나, 니가 날 쐈어!
나 다이빙한다.
응? 왜지?
치킨 미사일! 치킨 미사일 아까 전에,
내가 왜 우리?
배신했어니.
아까 전에 나신한테 쐈잖아, 조금. 그래가지고, 날, 그래가지고, 날씨가 자연사한 게 너한테 좋은 거로 뜨는 거야. 너한테 일단 맞긴 맞다.
아, 나. 이런 씨발.
여튼, 친, 어? 사람을 때렸어.
사람 때릴 수도 있지. 야, 미안해.
씨발.
<laughs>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어차피 그렇게 질 세지 않잖아. 괜찮아.
앞발주기! 빵!
미친. 남자가 한다는 그 유명한 에케.
아, 미안해. 왜 네가 맞아? 왜 네가 맞아?
누가 피색 간다 했잖아, 미친놈아.
<laughs> 왜 네가 맞아?
아, 내 눈앞에 있는 거 안 보여. 왜.
니한테, 니 맞으란 게 아니었어.
나 아이언 골렘이랑 일 대일 떠도 내가 이기네. 제가 방어는 더 좋은데. 공격력이랑. 어떻게 되는 거지?
기다려! 기다려!
야, 야, 아!
죽을 뻔했어!
니 때문에 떨어, 니 때문에 떨어져 죽을 뻔했잖아, 뭐, 샌돌아.
이쿠. 아. 와, 왜 나 순간 렉 때문에 하나 나갔어요.
응, 너 맨날 날아.
아, 아, 살았다. 아, 난 너 때문에 죽을 뻔했어.
음.
피 두 칸 남,
나, 나도 너 때문에 방금 떨어져 죽을 뻔해서 저기 떨어져 했는데 니 때문에 막혀가지고.
나 피 두 칸이야, 미친놈아. 너 때문에. 너의 그 fireball 때문에. 아이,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응? 뭐 하는 짓이야?
아, 미안해.
뭐 하는 짓이야?
왜 우리끼리 남았잖아?
레 그래, 우리, 우리끼리 남았어?
개맛이? 그렇네.
아, 레인보우야 동맹인 거 알지?
뭐?
알지?
뭐, 이 새끼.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내가, 내가 방, 뭔가 멍청이고.
여기로 몬다.
야, 좋죠. 야, 야, 바주카 파워사 좋았어.
맞췄다!
이제 내가 한다.
달리기가 아주 빨라도 나의 날, 날리는 실력.
음. 어디 갔지?
아, 죽기 싫은데.
날라갔지?
야야야, 미사일 쏴. 니 미사일. 니 연사, 연사. 니 멋인 것.
오케이, 나이스 게이득. 게이득.
나는, 어? 딴 걸로 죽지 않는다.
저거 세시, 저거 세신 녀석.
그딴 걸로 죽게, 그딴 걸로 죽게 해봐, 제발. 그런 쓰레기.
우와, 이건, 이런 걸로 죽을 수도 있어.
아? 너 피 없다, 근데.
죽었어, 왜 레인보우.
근데 니 피 없.
레인보우 왜 죽었어. 안 돼.
아니, 나 본대시 썼는데 시프트 안 눌러가지고 떨어졌어. 시프트 눌러야지 안 눌러거든.
안 돼! 고마워! 살았어. 게이득. 그거 아니야?
영원히 안 끝나는 판을 만들까? 흐아!
아니, 그렇게 하면은
빠샤!
끝날 것 같아.
마신이 피 없죠.
우주평정, 우주평정.
안 맞았네?
나 집을 떠나서 뛰,
일부러 돌진했구만.
어! 으!
떠나요.
구멍을 보여주지!
떠나.
녹터!
집을 떠나염.
내가 악몽 하나,
집을 떠나염. 안 돼!
아니,
내가 악몽 하나 보여줄까?
아니, 안 보고 싶어.
아, 안 죽었네.
아, 안 보고 싶어, 나도. 아, 미안해. 제가
번째 막 배신하잖아, 무지개야. 오, 어, 어, 다 갈비뼈가
어!
배신, 배신해서
부러졌어.
<laughs>
사람 죽이진 않았어. 아, 아.
배신했다는, 그 배신한다는 거잖아.
아니지. 난 돕고 있어. 아야, 아야.
어, 뭐, 미안.
아야, 너무 아파. 아, 아.
어, 어, 뭐야, 이거, 씨.
죽지 않아! 그딴 걸 죽지 않는다. 그래.
미안하. 어, 어, 어. 아, 이런 거 데미지 안 입는다, 나는.
나이스.
아마 지금 안 돼.
백만 대. 이 젤리킹 같은 놈이.
아, 아,
젤리킹으로 내라!
아니, 마이크 끄고 있었는데 왜 그래?
젤리킹. 그는 좋은 젤리킹이었습니다. 젤리킹 코스튬이 되었죠.
그는 좋은, 아주 좋은 젤리킹이었어요.
그는 젤리킹 코스튬이 되어 지금 전 젤리킹 하고 있어요.
야야야, 나 이 판하고 밥 먹으러 가야 되거든? 영상을 그 이어 붙이겠어.
오케이.
그러다가
가도브레인! 안 맞았, 어, 너 더블 점프 안 돼, 나 죽을 뻔. 빡!
맞출 수가 있어야지. 근접으로 가야 하나.
갈비뼈 부러지.
안녕. 안녕. 바이.
야, 미사일 쏴! 하늘 날면서 미사일을 쏴야지. 왜 쏘지를 못하니?
누가 맞을까 싶어서. <laughs> 너가 맞.
그렇게 소심해서 어떡하려고.
고마워. 나신아.
작은 공격이야.
자자.
봐봐, 이거 너의 바주카 잘 쏜다, 꽤.
어, 나 죽었어.
바주카를 잘 쏘네. 야, 미니건은 못 쏘, 너 어떻게 바주카를 잘 쏘냐?
바주카 유도인데?
아니, 유도 아니야.
유도야, 그.
아, 앞으로 일찍 쏘는다.
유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그 가까이 있으면은 유도탄데.
미안해, 미안.
뭘.
오, 씨발, 아파. 그러죠. 꺼지라고, 새끼야. 진지하게 말하고 있어, 나는.
어, 진짜 순간이동 있다.
진지하게. 진지하게 말하고 있어.
두기오택! 빡! 저 어디 갔냐? 빡! 비가 내려라!
아니, 솔직히 나한테 그래도 돼?
와. 어.
<laughs> 영상 찍고 있는데 그래도 돼?
어, 너무 아프잖아.
네가 너무 아프거든.
네가 더 아프거든? 씨.
아니야. 여기서 제일 센 게 레인보우인데, 레인보우를 도와야 해.
너 난, 너, 음, 만약에 니, 너랑 샌소리가 만약에, 어?
그럼
가장 세, 레인보우가 가장 세다니까, 여기서.
모르겠네.
근데 내가 왜 이거
몰라, 나 그럼 이제부터 개인전 해야지.
야, 펑.
씨발.
왜 이것만 <laughs> 잘 쏘지? 나 이것만 잘 쏴. 아, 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
응? 진짜 유도네?
안 돼!
비가 내려라.
<laughs> 미친. 그래도 엄청난 심한 말을 썼다. 샌돌아 저거 해석해봐.
라야.
졸라 저걸 욕설이야. 외국에서 정말 심한 욕설 정도. 아! 템 안에 드는 건데.
안 돼, 죽을 수 없어. 떨어지기 싫어. 외계어인가 저거? 외계어?
우와, 쟤 멘탈 깨려서 막 쓴다 이제. <laughs> 쟤 멘탈 깨려서 욕 쓰고 멘탈 깨려서 이제 막 쓴다.
멘탈, 멘탈 붕괴.
야, 비야 내려라!
아, 미안해, 미안해.
와! 어, 너 발, 너 발, 너 허리뼈 부서짐, 수고.
미안하다고요.
너 허리뼈 부서짐.
안 돼.
너 다시 허리뼈 부서짐, 수고.
안 돼.
비야 내려라!
허리 없으면 안 돼. 좋은 생명체는 허리, 허리 없이 못 살아.
너 나한테 발뼈 못 부러져. 쟤, 맞아, 쟤, 저, 쟤 저거 나한테만 저 이거 본킹 맞고, 어이 씨발, 너 왜 색깔이냐?
오, 세 발 발사했어, 나.
죽자 그럼! 그럼 제대로 하자!
방금 세 발 발사하지 않았어.
흑! 어, 잠시만, 나 이거 위험, 위험한데. 일데스 당연해. 그래! 어제 데스를 죽이는 쥐터! 아, 엄마 얘 올라왔어.
갈비뼈는 불라져도!
야, 뚫기 같은 놈!
갈비뼈가 불라졌음!
아, 뚫기! 치킨이 되거라!
갈비뼈가 불라졌어.
치킨이 되거라. 후라이드 반반 치킨. 순살 치킨이 되게 만들어주지.
난 후라이드 싫어. 아, 후라이드보다 양념만 후라이드 만들 좋아해.
핫!
아!
어, 양념, 양, 양념 순살로 만들어주지. 이리 와! 우와, 뼈가
따따따따따.
짜!
강한 자를 원래 도와야 해, 나신아. 강한 자를 돕는 자가.
약한, 강한 자를 죽여야지.
약한 자를 도와야 된다는 말 아니니?
아니지, 강한 자를 도와야 해, 인간아. 그래야지 살 수 있어. 유도탈 맞네.
이거 진짜 리스 못하네.
진짜 유도 지리고요.
어, 쿨 타임 몇 대냐? 바주카. 바주카 쿨 타임 몇이냐?
에? 나 쿨타임 짧은 걸로 왔는데.
이렇게 될 거 그냥, 어? 약한 애들끼리 어? 싸워가지고 하면 되잖아요.
그게 더 편해.
약한 애들끼리
죽이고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이러면 어? 머리가
어, 내 짤친.
네가 배신할 것 같아서.
장색이야?
<laughs>
<laughs>
내,
네가 나 때리잖아.
머리가 다,
내가 네 배신한 적 있어?
머리가 다.
배신한 적 있어. 네가 먼저 fireball 쏜 다음에 내가 네가 배신했길래 아,
그거 네가 먼저 나한테 에그 써가지고 완전히 그냥 완전 미사일하고 에그 둘 다 맞아가지고 뒤졌거든?
아니 그건
아, Wither skeleton 사야지.
아, 그건 네가 쓰레기여서 죽일 수밖에 없었고.
없애버린다.
<laughs> Wither skeleton 사야지.
야, 무지개야.
스켈레톤 죽여.
니
아?
죽여.
그냥 냅두면 안 돼? 니 얘 이 스켈레톤만 죽이고 나 샌들 죽이게.
뭐?
아, 그러지 마.
그래. 난 그럼 가만히 있을게. 니디야, 니디야 와서 일하라.
아니, 니 그 스켈레톤 죽여, 스켈레톤, 스켈레톤.
날 왜, 날 왜 죽이려고요? 아, 착한 사람끼리 모이자, 약한 사람끼리 모이자면서 와, 배신하는 거 보소.
뭐요?
스켈레톤아, 어디?
뭐요? 배신한, 배신하는 사람, 어, 뭐 벌써 공격?
Come on!
아, 이 사람 진짜 더러운데?
우와! 나랑 놀자! 나랑 놀자!
이러면 안 되는.
아, 스켈 내 거다. 저분 아주 조져버릴 거다, 내가.
지불. 잡으면 조져버린다.
아니, 팀하자면서 사람이 아까 전에는 뭐, 자, 뭐?
정말 멋진 말이지.
뭐? 약한 사람끼리 모여? 이런 쓰레기를 봤나? 스바라시 진짜 스바라시 같은 거
바나시대. 네.
어차피 팀 안 해줄 거잖아, 어?
팀 해줄 거야. 착하기 때문에 내가 한 대 때, <laughs> 때려줬다고.
그거 내 거라고. 아, 저 닭고기. 야, 이 닭고기야.
때려줬을 뿐이야. <laughs> 난 도와줬을 뿐이라고.
야, 이 닭고기야.
왜 그래? 도, 난 공격을 해줬을 뿐이야.
에이아이 걸렸냐?
고마워. 더블 점프하기 싫었어.
야, 너 조류독감 걸렸냐? <laughs> 조류독감 걸렸냐?
<laughs> 조류독감 걸림. 에, 조류독감 걸렸다는.
에이씨, 저기서 조류독감 걸렸어, 나.
내 생각에도 그런 거 같아.
에,
나.
닭이 날라다니는 건 세상, 어, 말이 안 되는 소린.
아, 씨발.
닭이 날라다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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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류독, 저 조류,
마크에서만 가능합니다. 헤.
이 조류독감 걸린 놈아!
난
으아, 멘탈! 내 멘탈 치즈!
멘, 멘탈, 멘탈, 멘탈은 강력해.
저 닭고기 때문에 제 피가 사에서 일이 됐어요.
멘탈.
어떻게 된 걸까요? 설명 좀.
몰라요.
아야, 어, 어, 무지, 너 나한테 왜 그래?
나 너한테 안 그랬어. 네가 왜 여기로 와? 네가 여기로 온 거.
내가 먼저 있었어.
아, 그럼 미안해.
죽을 뻔했어.
너 거기다 활 맞아 그리고 너 거기다 활 맞아 그리고.
스켈레톤부터 처리하지, 이 사람들이. 참, 정말 안 좋은 판단이야. 고마워. 정말 안 좋은 판단이었어. 그 정도는. 야하. 난 가로질러 갈 거야.
아, 알아서 일 대 수생. 알아서 일 대 수생.
아,
난 필요 씨발.
아, 나 죽었어. 어, 무지 왜 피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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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왜 떨어져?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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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류독감 걸린 녀석이 저 한 번 죽이고 저러다가 저 죽어렸나 보지.
한번 죽인 게 아니야.
계속 점프 점프가 안 되더라.
나 죽인 거 아니야. 나, 아니, 나 쟤 도와줘.
계속
나 진짜 쟤 맞췄거든? 근데 죽었어. 쟤, 맞, 쟤 말고, 저 스켈레톤 맞췄을 뿐인데, 자기 혼자 죽었어.
어떻게 점프 점프. 음, 스켈레톤 어떻게, 어떻게 갑자기 사랑스러운 바스카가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미친듯이 넉백이 되냐.
죽이지 않았어. 나 일 킬도, 일, 일 킬, 일 킬도 못했다고.
설명.
나는 일 킬도.
나 일 킬 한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나 진짜 일 킬 못했어. 레인보우 유핵.
그치, 나
와우.
병신. 스켈 병신. 스켈 병신. 스켈 병신, 병신, 병신. 예, 사상 최고의 대결이죠. 닭두기 대, 예, 초폭 걸리는 마그마 슬라임.
잘 가세요.
너한테 죽기 싫다. 이제 떨어지겠어!
미친놈 아니야, 저거?
<clears throat> 떨어져 주고.
쟤 그냥 자살하는데?
너 왜 자살하니?
간전할게. 간전할게. 그래, 됐어. <laughs> 간전. 그리하여 나신은
아, 더블 점프 안 돼. 네. 피함.
이거 못 피함?
아, 데미지도 안 들어가지 않니 너한테. 어차피 너한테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그 fireball은.
으악.
영상 찍는 사람에게 엄청난 걸 주고 있어. 대단해, 우리. 아주 대단해. <laughs>
아이씨, 안 걸리네. 아, 할머니는 진짜 키보드도 막 까고, 진짜 뭐 정말 멋지다.
어디 갔어, 얘? 아, 저기 있네.
응? 저기 척척거리는 생물체는 무엇이지?
<laughs>
맞았다!
와! 댐지 안 받아, 나!
맞아도 죽지 않아.
왜?
이거.
데미지 안 받아, 저런 거.
넉백만 돼. 라. 댐지가 안 맞더라. 넉백만 되고.
아주 쓰레기죠.
내가 너무 방어를 높여서 그런가? 넌 댐지 입냐, 다 까?
아니, 없어.
뚫기야, 넌 댐지 입니?
아니, 안 입어.
내,
그냥 저거, 그냥, 그냥 평타로 죽었어. 개 같은 거.
아, 씨발, 나 렉 걸림.
저 평타 개 같은 거.
그럼 빨리 죽여야겠다.
수고, 렉 걸림.
죽여!
하늘 날고 있음.
아, 에바이.
어허! 어허! 내 걸렸다!
나 지금 나무, 나 지금 나무 있는 데로 올라갔지.
나이스!
어, 이미 올라가.
야, 또, 야, 안, 야, 야, 이 fireball 써도 뒤에 안 날라가, 이제. 심각해.
얘 어디 갔어?
씨, 안녕? 나 댐지 하나도 안 입었다? 너 나한테 뭔 짓 했니?
아무도 안 했어. 그냥 fireball 한 번 쓴 거밖에 없어.
어휴, 젠장. 어떠네? 나 렉 걸리면, 나, 그, 나 렉 걸리면 나 그냥 그 장소로 이동하는데, 하늘 날아서.
일 대일이야. 와우.
저를.
게이득. 야, 나, 씨.
거의 핵 수준이, 핵이랑 거의 비슷한데 렉이야. 일종의. 내 컴퓨터가 너무 똥이라 그런 렉이지. 아도 내 무릎은 어떤 심하? 너 날 때리면 넌 렉을, 렉을 감당해야 될 거다.
죽는 게, 야, 죽는 게 신기하다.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나는 하늘을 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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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제발 죽어!
어, 피 이려지? 싫어. 피 한 칸 반인데 죽기가 싫네.
한 칸 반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그니까?
한, 한 칸이다.
한 칸 반이 말이 안,
어딜 봐서?
아, 피 없어.
한 칸 반이라고 할 순 없는데.
한 두 칸 반, 세 칸.
씨발.
아, 씨발. 한 칸.
거식, 거식증, 거식증이다. <laughs>
씨발, 반 칸이라고!
어쩌라고!
반 칸이라고. 피 없다고. <laughs> 피 없다고, 이 자식아.
어, 쟤 아직도 안 나갔냐? 와, 끈기 봐라.
예, 나 허브, 나 허브진행 두- 하고 있어. 나 이제 밥 먹고 오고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이번 Mineplex 슈퍼스매시
조심해.
나갔어 버려.
영상은 자, 그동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그럼 끝.
야, 이십삼 서브로 가자.